안녕하세요. 자칭 K리그2 매니아 리형섭입니다. 언젠가부터 K리그 1, 2를 보시는 분들은 우리 팀 경기 라인업보다도 우리 경기에 어느 심판이 배정되었는가 이거 먼저 확인하는 버릇이 생기셨을 겁니다. 특히 몇몇 심판 이름이 전광판에 뜨는 순간 아, 오늘 조졌다 라는 생각을 받으시면서 스트레스, 이미 경기 보기도 전에 우리가 스트레스 이렇게 가득 찬 상태로 보는 거야. 자, 그래서 오늘 저 자칭 K리그2 매니아 리형섭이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K리그 심판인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또 이 K리그 심판 때문에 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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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실 겁니다. 제가 예전에도 K리그 심판 주제로 영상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는 심판위원회 한 임원이 어느 심판에게 전화를 해서 야, 특정 팀을 잘 봐주면 도와주겠다라는 그런 말이 이제 폭로가 되어서 그때도 살짝 저 자칭 K리그2 매니아 리형섭이 또 빡쳐가지고 한번 영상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오늘은 왜 올리냐? 제가 지난주 부천 성남 직관 갔습니다. 제가 사실 여름에는 그렇게 잘 가지 않거든요. 덥기도 하고 불쾌지수 높은 상태에서 거기 앉아있는 것도 힘들지 않습니다. 근데 가뜩이나 심판이 또 경기를 망쳐버리면 그것도 굉장히 스트레스 받거든요. 제가 이제 딱 가서 보니까 그 심판분께서 아, 너무 이거 너무 하시더라. 이거 너무 하시더라. 저는 정말 궁금한 게 나 여기서 VAR실하고 주심이 무슨 이야기 하는지 한번 듣고 싶어. 계속 이래. 오죽하면 선수들도 가서 보라고. 근데 심판 계속 들어봐. 더 짜증나는 건 뭐냐? 이렇게 해요. 시간은 하염없이 흘러. 우리 관중들은 앉아서 무슨 상황인지도 몰라. 이렇게 했다가 VAR 안 보고 그냥 계속 경기. 뭐 하는 거냐고. 최소한 빨리라도 그럼 봐야 될 거 아니야. 도대체 아니 VAR실이 무슨 얘기를 했는데 5분이나 기다렸으며 왜 심판은 도대체 보러 가지 않는 건지. 아, 이거 너무나 좀 답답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공개를 해야 돼. 이 사람들 무슨 얘기하는지 한번 봐야 돼. 야, 파울이야? 파울 아니야? 아, 글쎄 아닌 것 같은데? 파울 같은데? 제가 볼까요? 아니야, 내가 한번 볼게. 파울 아닌 것 같아. 예, 그럼 아닌 걸로 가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지. 아니 뭐야. 주심이면은 아리까리하면 그냥 가서 봐야 되는 건데, 글쎄 이 부분이 상당히 아쉬웠고, 애초에 이렇게 기다리느니 그냥 본인이 직접 가가지고 거기 뛰면은 얼마 걸리지도 않잖아요. 뛰어가지고 직접 본 다음에 판단해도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선수들도 힘들고 이게 흐름이 끊기니까 선수들은 이제 몸이 달아올리고 힘들잖아요. 선수들도 땀 많이 흘리고. 그러다 보니까 흐름 끊기면은 그동안 올랐던 몸 다 이제 식고, 관중들도 앉아있어도 힘들거든요. 더워 죽겠는데. 그러니까. 그리고 그것 때문에 추가 시간이 전후반 추가 시간 합쳐가지고 한 20분 지났어요. 우린 집에 안 가? 경기 끝나니까 9시 넘었는데 우리 집에 안 가? 경기 길다고 좋은 게 아니야. 경기 긴 거 좋았으면 야구 보러 갔지. 경기 짧은 게 좋아서 축구 보러 온 건데, 아, 이것 때문에 자꾸 시간 자꾸 늘어나니까 좀 짜증납니다. 비단 부천 성남 경기뿐만 아니라 사실 뭐 이런저런 경기에서 뭐 골 넣는데 계속 취소야. 야, 골 넣으면 일단 봐. 핸드볼 야 일단 봐. 뭐 이런 식으로 봤으면은 좀 제대로 판정을 해줘야 되는데 또 그렇지도 않거든요. VAR 이거 본다고 꼭 제대로 판정하는 건 아니야. 물론 심판이 심판들만의 기준으로 판정하겠지만 관중들은 이해 못할 수 있는 뭐 그런 본인들만의 그런 기준이 있겠지만 글쎄요, 다수가 납득할 수 없는 그런 판정 때문에 조금 많이 힘듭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KBS에 심판위원장이 나와서 인터뷰한 게 있습니다. 저는 그것도 한번 꼭 보시길 바라겠는데, 올 시즌 K리그2에 오심이 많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심판의 연령이 어리고 경험이 적다 보니 심리적 압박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불편함이 있어서 오심이 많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일단 첫 번째 빡치는 이유, K리그2 프로리그입니다. K리그 1, 2 모두 프로리그입니다. 그럼 심판도 프로가 돼야죠. 이게 말이 됩니까? 이어서 심판위원장, 우리 국제심판 양성을 위해서 이들이 K리그2에서 경험 쌓는 게 아주 중요하다, 이런 단계가 필요하다며 구단과 팬들에게 양해를 구한다는 말씀도 이어서 덧붙였습니다. 두 번째 빡치는 이유, K리그2 무료 아닙니다. 우리 돈 내고 가서 보는 겁니다. 그들의 경험을 쌓는 거 우리 돈 내고 가서 보는 그렇게 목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돈 내러 가서 최고의 경기력을 봐야 되는데 K리그 1, 2를 가리면 안 되죠. 우리가 돈을 냈잖아. 그러면 최고의 그런 심판들 준비해 놔야지. 근데 심판위원장이란 분이 야, 너네 어리고 경험 없으니까 여기서 오늘 경험 쌓는다 생각하고 편하게 오심 나와도 돼. 기죽지 마. 뭐냐고. 관중들은 뭔죄야. 우리 가가지고 여름에 땡볕에서 그 사람들 힘들어요. 서포터하는 것도 그분들 보세요. 응원 열기. 그 사람들 뭐 돈 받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자기가 돈 들여 시간 들여 가가지고 응원, 자기 좋아하는 팀 승리를 위해서 응원하는데 심판이 그 경기 망쳐봐요. 특히 우리 어린 팬들, 그들이 계속해서 K리그2에 와줘야지 이게 경기가 살아나는 건데, 글쎄요, K리그2 너무 약 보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좀 티켓 가격이라도 좀 낮추던가. 저는 좀 이런 게 문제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이 느끼시겠지만 이 요즘 K리그 문제가 뭐냐면 심판들이 너무 휘슬을 안 불어요. 그러니까 흐름을 끊지 않기 위해서 웬만한 파울, 웬만한 몸싸움, 볼경합 이런 것에 넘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감정 싸움을 부추기는 거야. 끊어줘야 되는데 뭔가 위태위태한 순간이 계속되고 그게 어느 순간 촉발되면서 선수들이 완전히 그냥 싸우거든요. 이게 그 약간 윗분들이 좀 착각하는 게 이러면은 관중들이 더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나? 아니거든요. 관중들도 선수들 싸우는 거 보면서 같이 열받고요. 같이 스트레스 받습니다. 축구 보러 왔지 우리가 싸우는 거 보러 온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심판들이 적절하게 끊어주고 카드 나와주고 그래야지 미연 그 부상 방지도 되는 건데, 최근에 뭐 많은 구단에서 이제 부상 선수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계속 거칠게만 하니까, 심판이 안 부니까, 카드 안 주니까 계속해서 거칠게 하고 선수들 막 다리 막 부러져서 시즌 아웃되고 이런 선수들이 막 한두 명이 아닙니다. 너무나 아쉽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유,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자, 그래서 정말 진지하게 이 K리그2 저도 뭐 그렇게 본 시간이 많진 않지만 보면 볼수록 점점 짜증나요. 환멸을 느낄 정도야. 매 경기 뭐 심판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것뿐만 아니라 뭐 어느 팀에서 어느 팀 서포터즈가 뭐 승부 조작 외쳤다고 벌금 매기고, 예, 어느 팀에서는 뭐 승부 조작 의혹 있는 선수가 주장을 맡고, K리그2라 그런지 너무 쉽게 약 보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런 게 K리그2가 발전을 좀 하기 위해서는 좀 이런 게 좀 필요한데 안 되는 것 같고, 저는 정말 제일 이해 안 되는 게 이 VAR 상황에서 심판이 VAR하고 소통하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관중들한테도 그 해당 영상을 좀 전광판을 통해서 틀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관중들은 왠지 몰라, 무슨 이유인지 몰라, 무슨 상황인지도 모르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있다가 심판이 넘어가면 그냥 넘어가는 거야. 근데 우리는 왜 넘어가는지도 모르고 왜 경기가 멈추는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아마 선수들도 몇몇 선수들 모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전광판에 띄워가지고 최소한 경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왜 심판이 멈췄는지를 알려줘야 되는데, 저는 이런 부분이 조금 글쎄 많이 아쉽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다른 뭐 프로축구 리그에서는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K리그2, K리그 1, 2에서도 이런 거 좀 선진적으로 좀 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뭐 굳이 야구와 축구와 비교하기 싫지만은 야구도 ABS 들어가면서 더 재밌어졌거든요. 메이저리그는 심지어 ABS가 없잖아요. 근데 우리나라가 먼저 선진적인 그런 문물을 도입했고 거기에 대해서 관중들이 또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K리그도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관중 친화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좀 심판의 판정을 납득할 수 있도록 시스템, 그런 제도적인 장치가 마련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면 이번에도 심판이 계속 경기 멈추고 판정을 미루니까 관중석에서 막 진짜 육두문자가 막 날라왔어요. 물론 경기장에서 육두문자 하는 분들이 잘못된 거지만 저는 오죽하면 그분들이 이해가 갔어요. 너무나 덥고 짜증나는데 가뜩이나 계속 멈추니까 그럼 욕 안 나오겠냐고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어쨌든 작년에 수원이 K리그2로 오고 올해 또 인천이 K리그2 오면서 K리그2 역시 K리그1 못지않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 이번에 인천하고 수원이 올라가 버리면 K리그2 예전과 똑같이 돌아가는 겁니다. 지금 뭐 수원과 인천이 원정에서 관중들 동원하니까 잘 돼 보이죠. 이 두 팀 없으면 K리그2 관중 얼마 없어요. 그리고 여름에는 얼마 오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K리그2가 잘나서 잘 되는 게 아니고 그냥 관중 많은 팀이 와서 잘 되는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더욱더 좀 재밌게 좀 리그를 해야 되는데 K리그2도 재밌거든요. 근데 어디 가서 K리그2 본다고 얘기하잖아요. 그 돈 주고 왜 보냐고 그래요. 10,000원, 그 10,000원이나 주고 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 진짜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좀 친구나 좀 뭔가 연인 이렇게 데리고 가서 보여주기가 좀 그런 게, 이번에도 뭐 데리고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계속 심판은 경기 멈추지. 뭔데 뭔데 무슨 상황인지도 모르지. 아휴, 그러니까 좀 많이 아쉽습니다. 이제 더 이상 자칭 K리그2 매니아 저 리형섭 심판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습니다. 제발 돈 받고 일하는 거면 사명감 있게 프로답게 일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도 K리그2 돈 내로 보고 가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우리의 돈이 아깝지 않도록 많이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또다시 K리그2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